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이나 혹한기 대비 필수템, 손일병 핫팩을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크기부터 남다른데 대용량이라 그런지 온기가 오래가서 한번 사용하면 계속 따뜻해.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휴대성도 좋고 한 팩당 백 그램이라 꽤 묵직해서 든든함. 군용 핫팩이라 그런지 강력한 보온력을 자랑하고 어디든 쉽게 휴대할 수 있어서 군인 친구들한테도 강추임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추운 겨울에 필수템이라는 포켓형 핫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개당 중량이 무려 이백 그램이라 부담 없이 손에 쏙 들어오고 따뜻함이 오래가서 완전 대박임. 손 시려울 때 주머니 속에 넣어두면 그 포근함은 말할 것도 없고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라면서 국내 생산이라 믿음도 가고 대용량이라 아껴 쓰지 않아도 되니 너무 좋다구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손난로 대용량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스무 개나 들어있다니 이건 진짜 실화임. 하나씩 꺼내서 주머니에 쏙 넣으면 하루 종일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음. 백육십 그램의 포켓형이라 부담 없이 휴대 가능하고 손 시려울 때마다 꺼내 쓰면 진짜 개꿀템임. 사용기한도 이천이십팔 년까지라니 오래 쓸 수 있어서 더 좋은 겨울 필수템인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